이번에는 벡터를 이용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방향 벡터랑 법선 벡터란 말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앞으로 자주 나옵니다. 방향 벡터는 쉽게 얘기하면 어떤 것이랑, 여긴 직선이라고 표현했지만 평행한 거를 방향 벡터라고 부르고, 법선 벡터는 수직인 거를 법선 벡터라고 부릅니다. 자, 이때 방향 벡터랑 법선 벡터는 그냥 어떤 평행한 거, 수직인 거 방향을 나타내기 때문에 크기를 따지질 않습니다. 별로 중요하지가 않아요. 원래 벡터는 크기와 방향이 있지만 크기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방향 벡터가, 방향 벡터는 보통 U로 많이 씁니다. 여기 나와 있다시피 U로 많이 쓰고 법선 벡터는 벡터 N으로 많이 씁니다. 방향 벡터가 일 콤마 이다. 그러면 일 콤마 이란 얘기는 좌표 평면 위에서 일 콤마 이가 종점인 요런 놈이 방향 벡터다. 그러면 우리는 방향 벡터는 평행한 것만 나타내면 되고 법선 벡터는 수직인 방향만 나타내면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이 방향 벡터에다가 삼을 곱하면 삼 콤마 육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크기는 세 배 늘어나겠죠. 여기 위로 쭉 가겠죠, 그죠? 근데 어차피 방향은 어때요? 얘랑 평행한 거는 이런 것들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평행한 방향만 나타내니까 크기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방향 벡터 하나 존재하면은 그 방향 벡터의 실수배를 어떻게 해도 똑같은 방향 벡터입니다. 법선 벡터도 마찬가지. 어떤 수직인 벡터가 있으면 거기에 실수배를 해도 방향만 나타내니까 똑같이 법선 벡터로 취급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벡터로 표현을 해볼게요. 처음에 한 점과 방향 벡터가 주어질 때, 즉 그냥 직관적으로 얘기하면 한 점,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고 방향 벡터라고 이런 벡터를 줬대요. 그러면 방향 벡터는 얘랑 평행한 거랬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게 다 되는 거야. 그죠? 이런 것들의 방향 벡터가 다 얘라고. 근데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향 벡터가 요 놈이래. 즉 바꿔 얘기하면 이 점을 지나면서 이 벡터랑 평행한 걸 그어야 돼. 그러면 쭉 그어보면 직선이 하나밖에 안 나오죠. 이 직선을 이제 벡터로 표현을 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좌표 평면 위에 이제 그림을 그려놨는데 처음에 주어지는 한 점이 A. 그러면 여기 점 A를 잡습니다. 그 다음에 방향 벡터가 벡터 U, 여기 이렇게 방향 벡터가 있죠, 그죠? 벡터 U 보이죠, 그죠? 모두 위치 벡터로 표현했기 때문에 시점이 전부 원점입니다. 자, 근데 이 U랑 평행하면서 A를 지나는 직선은 이렇게 색깔 청록색으로 그은 거 직선 G로 이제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럼 이 직선 G의 방정식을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두 가지예요. 방향 벡터 U와 한 점에 대한 위치 벡터, 벡터 A 두 개만 알고 있는 상황에서 직선 위에 있는 점들을 이제 벡터로 표현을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 직선 위에 임의의 점을 P라고 잡습니다. 그러니까 P는 여기 있을 수도 있고 뭐 쭉 연장해서 이런 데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이때 이 점 P에 해당하는 위치 벡터가 벡터 P면은 직선의 방정식은, 즉 벡터 P가 지금 직선의 방정식이죠. 그죠? 벡터 위에 임의의 점을 잡은 거니까 요 P를 x, y라고 하면, 그죠? 이때 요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자, 이거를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과정이 훨씬 중요해요. 우리가 항상 벡터에서는 평행 조건이면 실수배, 벡터가 두 개가 수직이면 내적은 영 쓰라고 했죠. 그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주어진 게 벡터 U랑 벡터 A인데 우리가 직선 위에 잡은 임의의 점 P 가지고 에이피, 벡터 에이피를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P가 여기 있으면 벡터 에이피가 이렇게 생겼고 P가 저 멀리 있을 수도 있죠. 그죠? 직선 위에 한 점이니까. 그러면 벡터 에이피가 이렇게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반대쪽에 있으면 P가 여기 있으면 에이피가 이렇게 생길 수도 있죠. 그죠? 어쨌든 에이피는 직선 위에 존재하니까 이 직선은 여기 방향 벡터 U랑 평행하죠. 그죠? 에이피는 무조건 방향 벡터 U랑 평행하다고요. 그러면 우리 뭘 쓴다? 중요하댔지, 그지? 한 벡터에 두 벡터가 평행하면 요 방향 벡터에 t 실수배를 하면은 에이피가 무조건 나와야 된다고요. 되겠습니까? 그러면 벡터 에이피를 우리가 표현을, 벡터 에이피는 벡터 P 빼기 오피 빼기 벡터 오에이니까 빼기 이용한 거죠. 그죠? 벡터 P 빼기 벡터 A로 표현할 수 있죠. 그죠? 그러면 얘가 뭐랑 같다? 방향 벡터의 실수배랑 같다. 이런 식으로 직선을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벡터 A를 넘긴 게 위에 나오는 식이에요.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표현한 게 이제 직선을 벡터로 나타낸 거고, 성분으로 표현을 합니다. 성분으로. 자, 방향 벡터가 주어져 있고, 방향 벡터가 주어져 있고, 한 점의 좌표가 주어져 있고, 이 밑줄 친 거 두 개가 이제 주어진 거예요. 그 다음에 직선 위에 임의의 점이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방향 벡터가 위에 나오는 그림을 한번 더 그리면 방향 벡터가 이렇게, 아이고 좀 삐뚤하네요. 방향 벡터가 벡터 U는 L, M 이렇게 표현되면 여기 좌표가 L, M이라는 뜻이죠. 그죠? 그 다음에 점 A가 좌표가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는 거야. 이때 얘랑 평행한 직선은 하나밖에 없잖아. 이 직선이 임의의 점을 P라고 하면 x, y라고 나타내고 x, y의 관계식을 구하면 직선의 방정식이 나오는 거죠. 여기에 우리가 배운 위에 벡터 방정식을 쓰는 겁니다. 일단 결론부터 외우세요. 결론이 방향 벡터 성분이 분모에 들어가고 지나는 한 점이 x 빼기 엑스 원 분자에 y 빼기 와이 원 각각 들어가면 됩니다. 자, 증명은 간단해요. 위에 나오는 벡터 방정식 익혔죠, 그죠? 여기에 벡터 p는 임의의 한 점이니까 x, y, 벡터 a는 정해진 점이니까 그냥 이거죠, 그죠? 그 다음에 벡터 u가 방향 벡터가 l, m이면 실수배하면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자, 그러면 얘를 계산을 하고 나면 엑스 원 더하기 티엘 콤마 와이 투, 아, 와이 원 더하기 티엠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벡터랑 이 벡터가 같으려면 x좌표끼리 같고 성분이 y 성분끼리 같아야 되죠. 그죠? 둘 다 t가 있으니까 t에 대해 정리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를, 이런 표현을 외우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자, 또 해보겠습니다. 자, 요 밑에 중요한 게 하나 나오는데 이거 먼저 한번 하고 넘어가 볼게요. 예를 들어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방향 벡터가 일 콤마 이다. 그리고 한 점 이 콤마 삼을 지난다. 한 점 A를 지난다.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일 분모에 들어가고 는 이 분모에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한 점이 지나는 게 이 콤마 삼이니까 x 빼기 이, y 빼기 삼 이렇게 하면 우리가 아는 직선의 방정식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물론 y에 관해 정리하면 여러분들이 배운 기울기 나온 직선의 방정식과 똑같습니다. 자, 근데 앞으로 직선 위의 점을 한 문자로 나타내는 게 지금 평면에서도 중요하지만 공간에서 엄청 중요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y는 삼 엑스 더하기 일 이렇게 정리되어 있으면 직선의 방정식이면 이 직선 위의 한 점을 뭐 t, 삼 티 더하기 일 이렇게 한 문자로 나타낼 수 있었죠. 이것처럼 요 직선의 식 위에 있는 점을 한 문자로 나타내고 싶은 거야. 근데 y에 관해 정리해도 돼요. 물론 이렇게는 안 나오지만 정리해도 되지만 귀찮잖아. 그래서 처음에 유도한 식 자체가 이거를 t로 정리를 했죠. t가 모든 실수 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면 요거는 요거에서 x좌표를 표현합니다. 넘겨보세요. t 더하기 이죠. 그 다음에 얘는 이거 표현합니다. y좌표가 이 티 더하기 삼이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한 문자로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제 공간에서 계속 나오니까 연습을 계속 해볼 거예요. 자, 다음 내용 보니까 이번에는 두 점이 주어질 때 방정식을 구하래. 그러면 이런 얘기입니다. 좌표 평면 위에 점이 두 개가 있대. 이 두 점을 지난 직선 얘잖아. 얘를 벡터로 표현해보재. 그러면 A의 그은 벡터가 이거고 B의 그은 벡터가 벡터 B 이렇게 나타내면, 자, 아까 방향 벡터를 알면 한 점만 알면 표현하는 거 배웠죠, 그죠? 그거랑 비슷하게 표현해도 되지만 우리 점 에이비가 한 직선 위에 있고 직선이 임의의 점을 P라고 P를 어디 잡아도 상관없죠, 그죠? 그러면 배웠던 거 써먹는 거예요. 벡터 P는 벡터 A와 벡터 B의 엠엔을 곱해서 더하면 되는데 M 더하기 N이 반드시 얼마 돼야 돼? 일 돼야 돼. 기억나죠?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피에이비가 한 직선 위에 있을 조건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식을 세우면 금방 나옵니다. 되겠습니까? 자, 마찬가지로 이거 밑에 증명해놨는데 이거는 앞에서 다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성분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냐면 보통은 이제 점 A랑 점 B의 좌표를 이런 식으로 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좌표를 주고 엑스 원, 와이 원, B를 엑스 투, 와이 투 이렇게 주면은 앞에 배웠던 방향 벡터를 우리가 만들면 돼요. 무슨 얘기냐면 방향 벡터는 이 직선이랑 평행하면 뭐든 상관없잖아. 그죠? 그러면 그냥 요 점 좌표에서 요 점 좌표를 빼면은 요 벡터가 나오죠. 그죠? 근데 이 비에이도 뭐야? 직선이랑 평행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두 점 좌표 가지고 잡아 빼서 방향 벡터를 직접 만드는 겁니다. 즉 이런 식으로 두 벡터가 주어지면 에이비를 해도 되고 비에이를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뺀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벡터 에이비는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잖아. 얘가 이제 뭐가 되는 거라고? 방향 벡터로 쓸 수 있다고요. 점 에이, B를 지나는 직선의 방향 벡터는 이거랑 평행한 거 아무거나 되잖아. 그러니까 에이비도 방향 벡터라고요. 그러니까 요 방향 벡터 성분을 아까 배웠던 분모 자리에 넣은 거예요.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물론 이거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알아둬야 되니까 어떤 한 점이랑 법선 벡터가 주어질 때 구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법선 벡터는 뭐라고 했어요? 수직이랬죠. 그죠? 그러니까 어떤 벡터가 있는데 법선 벡터래. 법선 벡터. 그리고 뭐 성분이 뭐 어떻게 주어져 있겠죠. A, B라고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점 A가 하나 있습니다. 한 점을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 점 A를 지나면서 얘가 법선 벡터래. 그러면 얘랑 수직인 거, 얘랑 수직인 거 이런 거잖아. 근데 점 A를 지나려면 직선이 조금 연장하면 이런 식으로 되면은 얘랑 수직이면서 점 A를 지나는 직선이 완성이 되죠. 이 직선을 이제 표현을 해보는 겁니다. 똑같아요. 직선 위에 임의의 한 점을 P라고 잡고 벡터를 두 개 잡습니다. 벡터 A 정해져 있죠, 그죠? 벡터 P 열심히 움직이겠죠, 그죠? 그러면 역시 벡터 에이피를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얘겠죠. 근데 P가 어디 있든 간에 무조건 에이피는 뭐랑 얘랑 벡터 N이랑 수직이죠. 수직이 뭐 쓴다? 두 개 내적하면은 영 나온다고요. 이게 끝이에요. 끝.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성분으로 표현하면 법선 벡터의 성분이 A, B, 지나는 한 점이 A, 엑스 원, 와이 원 주어져 있으면 우리가 두 개가 주어져 있는 거예요. 밑줄 친 게 직선 위의 한 점을 그냥 임의로 잡으면 위에 식에다가 그대로 대입하는 겁니다. 대입하면은 한번 여기다가 대입해서 적어볼게요. 대입하면은 P 빼기 A 하면은 X 빼기, 아 여기 나와 있네요. X 빼기 엑스 원, Y 빼기 와이 원이랑 법선 벡터 A, B랑 내적을 했더니 영이 나온다고. 그럼 내적 공식이 X좌표끼리 곱하고 Y좌표끼리 곱해서 더하면 영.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 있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어떤 두 직선의 교점, 직선이 두 개 있죠, 그죠? 표현을 잘 보세요. 엑스와이가 반드시 앞에 계수가 일이어야지 우리가 원하는 모양대로 방향 벡터가 에이 원, 비 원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것도 얘기 한번 해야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직선이 표현되어 있다.
그러면 방향 벡터가 삼, 마이너스 일이 아니에요. 여기는 계수가 일이지만 여기는 이죠. 그러면 아래 위를 이로 나눠서 이런 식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계수를 일로 만들어줘야지 분모에 있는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일이 이 직선의 방향 벡터인 거예요. 지금은 다 맞춰놨죠. 그죠? 어쨌든 직선이 두 개 있을 때 교점을 구하고 싶대. 물론 그냥 연립방정식 풀어도 아무 상관없어요. 근데 벡터에서 배운 걸 써먹어야 되니까 여기 위에 있는 한 점을 나타냅니다. 매개 변수 t라고 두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한 점도 나타냅니다. 뭐 t를 썼으니까 다른 문자 s를 쓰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위에 있는 직선의 한 점은 에이 원 티 플러스 엑스 원 콤마 여기 여기 나타내면 x좌표는 곱해주고 넘기면 되니까 y좌표는 비 원 티 플러스 와이 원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있는 어떤 한 점은 에이 투 에스 플러스 엑스 투 콤마 비 투 에스 플러스 와이 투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요. 그러면 교점이니까 같아야 되겠죠. 지금 에이 원, 엑스 원 이런 건 전부 다 이제 숫자로 주어져 있잖아. 모르는 건 t랑 s밖에 없다고. 그래서 x좌표끼리 같다, y좌표끼리 같다, 식 세우고 연립방정식 풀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직선이 이루는 각, 물론 우리가 배웠던 탄젠트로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두 직선의 방향 벡터를 안다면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은 방향 벡터는 어차피 평행하니까 방향 벡터 사이의 각과 똑같죠. 그죠? 그래서 그냥 내적 공식 쓰면 돼요. 내적 공식이 두 방향 벡터를 내적하면은 코사인, 아이고, 두 벡터의 크기 곱하기 두 벡터 사이의 각인 코사인 세타였잖아. 그러니까 얘로 정리해 준 게 끝입니다. 알겠습니까? 근데 절대값을 씌운 이유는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이 얘도 되고 얘도 되죠. 그죠? 그냥 예각을 만들려고 양수값을 만들어주는 것 뿐이에요. 물론 평면에서는 앞에서 배웠던 탄젠트 공식 써도 아무런 상관없어요. 자, 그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외웠죠? 이거는 그냥 벡터를 이용해서 표현이 되지만 얘는 나중에 공간에서 좀 더 자세히 할 거니까 여기서는 그냥 우리가 고일 때 배웠던 공식만 한번 이용하고 넘어가도 됩니다. 마찬가지로 평행한 두 직선은 한 직선이 아무 점이나 선택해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쓰면 되겠죠.